오늘 말씀의 제목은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라는 제목으로 먼저 여러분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저희가 어떤 시간을 가졌습니까? 연말 기도 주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면 대속죄일 기간입니다. 대속절이 일 년의 마지막에 다가오는 행사인데, 이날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마음을 겸손히 낮추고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을 얻을 수 있을지 심각하게 생각하면서 겸손히 하나님께 나왔던 날이 바로 대속죄일이었습니다. 저희가 해마다 연말이 되면 이 연말 기도주일을 갖게 됩니다. 일 년 동안 혹시라도 내가 알게 모르게 저질렀던 모든 잘못들을 하나님께 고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새롭게 마음을 드리는 그러한 재헌신의 시간이 이 연말 기도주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이 내용으로 여러분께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의 말씀에 보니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팔 절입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랬습니다. 먼저 이 베드로는 베드로 전서를 기록하면서 우리에게 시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어느 때가 가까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는 것은 우리에게 뭐가 가까이 왔다는 얘기인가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가 임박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으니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며 살아야 될 거냐, 이걸 지금 우리에게 촉구하는 말씀이 방금 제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 이게 뭐냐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해야 할 가장 첫 번째 일은 뭐 하는 거란 얘기예요? 기도하라는 얘기예요. 깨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한번 개인적으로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얼마나 많은 기도의 시간을 가졌는가? 예. 나는 정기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도의 시간이 확보되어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니면 세상의 여러 가지 분주한 일 때문에 혹시 기도의 시간을 전혀 갖지 못한 채 시간들을 보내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베드로만 이렇게 말씀한 게 아니에요. 바울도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니라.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시기를 볼 때 지금은 어떤 때가 아니라고요? 잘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는 잠에서 깨어나가지고 예수님의 오심을 위해서 어느 때보다도 보다 더 적극적으로 준비해야 될 때라는 겁니다. 네. 우리가 지금까지 정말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수많은 얘기를 들었지만 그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너무도 임박해 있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기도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 기도는 왜 중요합니까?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것 때문에 기도는 중요한 거예요. 교회 증언 삼 권 사백칠십육 쪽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은 깨어서 뭐하며, 깨어서 기도하며 영혼의 통로를 지킬 필요가 있다. 뭘 지켜야 된다고요? 영혼의 통로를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걸 지키지 못하면 사단이 비집고 들어와서 우리를 넘어뜨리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계속되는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조그만 틈만 주어져도 부패시키고 멸망시키기 위하여 활동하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는가? 통로를 잘 지켜야 되는데 이 통로를 우리가 소홀히 여기는 그때에 사단이 빈틈을 찾아서 들어와 가지고 우리를 넘어뜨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기적으로 규칙적으로 기도 시간을 갖는 것은 너무도 너무도 중요합니다. 네. 여러분, 사자는 먹이를 공격할 때 주로 어디를 공격합니까?
동물의 왕국 보시면 사자가 사냥하는 거 자주 보시죠? 사자가 이 짐승의 어디를 무냐면 목덜미를 물어버려요. 왜 하필이면 꼬리를 물지 않고 목덜미를 물어버릴까요? 숨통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숨 못 쉬게 만드는 겁니다. 질식해서 죽게 만드는 거지요. 사단도 똑같은 전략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죠? 사탄을 성경에는 우는 사자로 비유했습니다. 우는 사자인 이 마귀가 사람들을 공격할 때 어디를 공격하는가? 뭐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숨을 못 쉬게 만드는 거예요. 이 영적인 호흡, 영적인 숨, 이게 뭐예요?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 네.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게 될 때 쉽게 그 영혼을 넘어뜨리기 때문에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기도 시간을 뺏어가 버리고 기도할 마음을 갖지 않게 만들어서 빈틈이 드러나면 즉각 우리를 제압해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때보다도 이 마지막 때는 뭐 할 때예요? 기도할 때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연말 기도주일은 그런 의미에서 정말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기도는 왜 중요한가? 이것 때문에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도행적 오백육십사 쪽의 말씀입니다. 기도는 죄악과의 투쟁과 그리스도인적 품성의 개발에 있어서 하늘이 정하신 성공의 방법이다. 야, 이건 정말 주옥 같은 말씀이에요. 우리가 왜 규칙적인 기도를 해야 되는가? 우리의 품성 개발에 너무도 중요한 하늘이 정한 성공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과 교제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빠뜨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은 너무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겠습니까? 예, 지금까지 우리가 기도의 생활이 조금 소홀했다면 다시 마음을 다잡고 정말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자, 첫 번째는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기도하라고 말씀을 했고요. 두 번째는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어떻게 준비할 거냐? 팔 절에 보니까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때보다도 우리가 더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재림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우리 성도 안에 회복해야 할 가장 중요한 하나의 덕목이 있다면 이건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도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닫고서 이렇게 증거한 거예요. 뜨겁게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누구보다도 깊이 체험했던 요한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 경험을 필수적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미 배웠지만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그의 제자들을 위해서 가장 긴 기도를 남기셨어요. 이게 요한복음 십칠 장의 기도입니다. 그 기도는 무엇에 관한 기도였습니까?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이 모든 제자들도 후에 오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도 다 함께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진정으로 연합하여 하나가 되게 해달라는 것이 예수님의 기도의 요지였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 재림을 진정으로 기다리는 백성들은 반드시 이 사랑의 경험을 회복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잘못한 것이 있으면 용서해주고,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용서를 구하고, 정말 사랑으로 함께 껴안으면서 참된 연합의 경험이 이루어질 때에 그러한 교회에 영혼들이 모이는 것입니다. 제가 언젠가 여러분께 드렸던 그 얘기를 다시 한번 전해드리기 원합니다. 코리 텐 붐의 경험이에요. 예, 여기 사진이 나와 있죠? 이 사람은 이 차 대전 때 붙들려가지고 그의 언니와 함께 독일의 나치 지하 수용소에 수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진 고문과 잔인한 학대를 받게 된 거예요. 언니는 이 모진 고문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은 이 지하 수용소에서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독일인만 보면 마음의 증오심이 끊이지 않는 거예요.
다행히도 이 차 대전이 끝나면서 수용소에서 풀려나왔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끊임없는 이 독일 사람들에 대한 분노, 이게 그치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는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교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 독일 사람들에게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가 그렇게 미워하고 증오하는 독일 사람들의 복음을 증거하라고 얘기한 겁니다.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너무도 이 음성이 뚜렷하게 들려와서 그런 음성을 거절하지 못하고 이 독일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근데 어느 교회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날도 예수님의 사랑을 얘기하고 이제 교회 뒤에 서서 나오는 사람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인사를 하는데 그 가운데 누가 눈에 띄었냐면 독일 그 지하 수용소에서 자기 언니를 고문해 죽였던 그 간수가 눈에 띄는 겁니다. 그 순간 그는 이런 생각을 가졌다는 거예요. 훗날 자서전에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 순간 내 심장은 얼어붙는 것 같았다. 나는 한마디로 하나님, 저 인간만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용서가 되지만 저 사람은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 네. 이런 마음이 끓어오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용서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못합니다. 저 사람은 안 됩니다. 제 언니를 죽인 원수입니다. 근데 이렇게 음성이 들렸습니다. 용서하라는 것은 나의 명령인데 내 명령 앞에 순종하겠느냐? 안 하겠느냐? 이렇게 마음의 갈등을 벌이는 사이에 어느새 그 사람이 자기 앞에 다가온 거예요. 어떻게 했을까요? 나는 그때 그 사람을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조금도 없었지만 용서해야만 한다는 주님의 명령이 내 마음속에 깨달아지는 순간 하나님 명령이라면 할 수 없지요. 그러면 용서해야지요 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나는 용서하고자 하는 마음과 느낌이 없이 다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손을 내밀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은 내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손을 내밀어 그를 안는 순간 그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속에 그를 진심으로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주셨다는 것이다. 기적입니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어떻게 한다고요? 우린 진정 하나님께 깨어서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진실로 우리 주변에 정말 내게 해를 끼쳤던 사람들, 용서가 안 되는 사람에게까지 사랑을 보이는 것이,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해주는 것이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마땅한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늘 저희가 세족 예식을 갖게 됩니다. 어떤 의미로 세족 예식을 갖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분은 선생이며 주 되시는 분이세요. 그분이 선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하나씩 다 씻어준 거예요. 여러분, 이 세족 예식은 용서의 예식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발을 씻김 당하면서 용서를 받는 거예요. 다른 사람 발을 씻기면서 서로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해주는 경험입니다. 용서의 예식이에요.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이 예식에 참여해야 된다는 사실. 두 번째는요, 자신을 진정으로 낮추는 겸손의 예식이 바로 이 세족 예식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제자들은 진정으로 하나 되는 경험, 정말 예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고 내가 예수님의 피로 산 이 형제 자매를 얼마나 사랑해야 할 것인지를 그들이 진정 깨닫고 이것을 실천하는 그런 계기가 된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세족 예식을 하게 됩니다. 오늘 특별히 예, 함께 세족 예식을 할 때 평소에 우리가 교제를 하지 못했던 분들, 혹여라도 내 마음에 거리낌이 있는 분들, 이분들을 찾으셔서 함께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받고, 그래서 이 세족 예식이 진정 용서의 예식, 자신을 철저히 낮추는 겸손 예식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진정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